반갑습니다. 매림역사문화TV. 어, 이번에는 그 유튜브 보시는 분들 중에 일본 역사에 대해서 좀 많은 이제 내용을 좀 강의를 해달라 해가지고 그 고대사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제 멀고도 가까운 나라 일본, 우리는 얼마만큼 일본을 이해하고 있는지, 우리는 이제 감정상으로 많이 이야기를 하-, 나누고 있습니다. 일본에 대해서 이제 과거 상처, 여러 가지 문제, 역사 문제 때문에 일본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과연 역사적으로 일본을 우리는 얼마만큼 이해하고 있느냐. 지금 이제 중국이라든지 일본에 의해서 한국사가 지금 침탈당하는 부분이 있는데, 문제는 이런 역사 부분, 뿌리 역사, 일본의 뿌리 역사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모른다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른다면 우리는 단순히 일본을 감정으로 바라볼 뿐이고, 실질적으로 일본에게 이제 우리가 지시할 수 있는 대안으로서의 역사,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들이 너무나 무지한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일본에 대해서 고대 일본 역사 뿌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조명할 수 있는 그런 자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요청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팔 부 정도 나누어서 그 시간도 너무 오래되지 않고 여러분들께 적당한 분량으로서 이제 일본 초기 역사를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눈을 가질 수 있게끔 제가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 강의는 뭐 일본인이 들어보더라도 크게 문제가 없고 보면요, 아마 서로 한일 간의 역사를 이해할 수 있는, 초기 역사를 이해할 수 있는 중요한 수단이 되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전체 팔 부 시간 속에서 여러분들이 일본의 한국과 일본의 뿌리 역사, 기본 역사에 대해서 뿌리에 대해서 정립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어, 먼저 이제 여러분들 피피티 중심으로 이제 자료, 말보다는 여러분들 자료 보시는 게 낫지 않습니까? 그죠? 말 가지고는 지나가 버리는 거고, 피티를 본다면 여러분들 인식을 여러분들이 그냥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이제 일부 이야기로서 일부 일본 역사 문화의 기원이 돼 가지고 큰 타이틀은 일본은 한국이다입니다. 일본은 한국이다. 일본은 한국이다는 주제. 그리고 가깝고도 먼 나라. 참 너무 가깝지만 가장 거리상으로 더 멀게 느껴지는, 어느 지구상의 어느 나라보다 더 멀게 느껴지는 것이 일본이죠. 그래서 그 일본에 대해서 이제 실체, 일본 역사 문화의 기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먼저 일부 강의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아키히토 일왕 이제 일왕 기억나실 겁니다. 지금 이제, 이제 지금 다음 이제 아들이 이번에 다시 천황이 됐죠, 보면요. 그 아키히토 일왕이 이천일 년 여러분들 이제 하나의 이제 공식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죠. 나 자신 칸무천황의 어머니가 백제 무령왕의 자손이라고 속 일본 일본기에 기록되어 있는 사실에 한국과 인연을 느낍니다 해가지고 자기 뿌리가 이제 한국과 연결된 부분에서 이제 이게 그걸 아예 공개적으로 일본 국민들을 알 수 있게끔 공개를 했습니다. 이 기자회견 후에 엄청나게 일본 내부에서도 파장이 일어났고 그 이후로는 이제 이런 발언을 하지 않고 있죠 보면요. 이것이 어느 면에서 보면 일본 천황가의 속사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일본 천황의 뿌리가 어디서 왔는지 공식적으로 발표하고 싶어도 여러 가지 이제 일본 국내 여건상 우익이라든지 그런 거에 의해서 어떻습니까? 하지 못하는 그런 현실이 일본 천황가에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이제 발표에서는 이 칸무천황, 한무왕의 생모, 생모는 백제 무령왕의 자손이다, 이렇게 후손이다, 이렇게 이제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고, 천황가가 그 뿌리에, 뿌리에 거기 있다고 이제 이렇게 공식 언급을 했습니다. 그 칸무천황은 여러분도 아시죠? 바로 이제 오십 대 천황인데 보면요, 이런 모습이었고 보면요, 그리고 이제 그림을 그리고, 자, 그 여기 보시면 칸무천황의 어머니 황태후의 성은 화씨고 이름은 고야신립이다. 백제 무령왕릉의 아들 순타태자의 대자의 후손이다. 이렇게 속일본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도 이제 무령왕의 실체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이제 자세히 제 강의 때 한번 이렇게 한번 시리즈로 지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일본 오십 번째 왕 칸무, 여러분들 많이 아는 평안시대, 헤이안시대의 주역입니다. 칸, 칸무. 이게 일본 천황가 역사에서 그렇게 높게 평가를 받는 이유가 뭐냐면 이 헤이안 시대를 연 천황이 뭐냐, 일본, 일본 천황가의 만세일기의 오십 번째 왕인 칸무입니다. 그 칸무의 어머니, 방금 말했던 고야심리, 그분이 누워있는 이제 이렇게 무덤이 여기입니다. 아마 이제 뭐 칸무 천황의 뭐 어머니 이야기는 많이 들었지만 또 이분이 이제 어디에 있는지 그런 내용은 잘 모르죠 보면요. 일본 또 가더라도 이분에 대해서 찾지 별로 찾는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역사에 이런 유적이 있는 줄도 모르기 때문에 실제 이제 칸무 천황의 이제 환무죠. 우리 이런다면 환무 천황의 어머니, 이 환자는 어디서 갔을까요? 여러분 아시죠? 우리, 우리 한민족의 광명사상인 환이죠. 환, 하늘의 광명을 환이라고 땅의 광명을 단이라는데 그 하늘의 광명사상 그걸 그대로 해가지고 어떻습니까? 환무라는 이름을 쓰는데 환무천황이고 보면요. 어머니 이름, 어머니 이름은 우리 이제 한자로 읽으면 고야신립입니다. 그분의 묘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지역은 이제 저 교토 중심으로 해가지고 쭉 가보시면 이제 이렇게 있고, 시, 이제 시호까지 있죠 보면요. 이분에 대해서 얼마만큼 높이 이렇게 평가했느냐, 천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칸무천황의 어머니를 그렇게 높게 이제 평가를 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제 이 내용 어디서 왔는지 그건 출처를 밝혀놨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영상을 보시면서 다시 한번 자세히 또 보시고 일본을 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이제 한번 직접 여러분들 답사까지도 한번 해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 일본 문화 생각하면 여러분들 이제 기억나시는 게 요거죠. 가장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뭐죠? 금동 미륵, 우리, 우리의 국보고 일본의 국보입니다. 그죠? 똑같은 뭐냐? 쌍둥이라는 거 아시죠? 보면요. 이제 일본 이제 이 손가락이 원래 이제 부러졌다가 돼요. 부러졌다가 저 손가락을 붙이기 위해서 손가락의 소재, 소재, 소나무의 소재를 보니까 이게 우리 한국의 적송으로 드러났습니다. 적송으로 드러나는 바람에 결국은 이 일본의 국보, 이렇게 미륵 반가상, 사유상도 결국은 한국에서 건너간, 고대 우리나라에서 건너간 이제 미륵상으로 다 드러났죠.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쌍둥이입니다. 그죠? 우리 문화에서. 자, 이런 걸 본다면 일본의 뿌리는 쉽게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제 잘 모른다는 거, 국민, 양, 국민들이 역사에 관심 있는 분들이나 이제 이런 쪽에 생각할까 나머지는 잘 모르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일본 역사 속에서 이제 우리가 쉽게 이제 강의 속에서 만나보겠지만은 또 이 사마, 이제 욘사마 아시죠? 배용준 씨, 욘사마. 욘사마에 대해서 이 사마의 기원이 뭐냐? 이제 제가 강의 때 자주 이런 강의를 한 번씩 했기 때문에 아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사마가 어디서 왔느냐, 그죠? 그 내용도 이제 이 시리즈 강의에서 자세히 살펴보는 그런 내용을 제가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일본을 이해하려면 이 사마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 사마라는 호칭이 어디서 왔는지. 자, 결국은 이제 지금 우리 한일 관계가 지금 계속 냉전의 문제로 갈 수밖에 없는 배경이 뭐냐? 물론 이제 일, 일제의 침략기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쳤지만 그 이전에 때 보면요, 조일전쟁 때, 그죠? 조일전쟁, 그 다음에 명치유신을 거쳐서 삼십육 년 식민지배 속에서 이게 그 피해, 그 입은 것 때문에 이 한일 관계는 참 말 그대로 상처가 치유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죠? 한 우리 조선이 침략당하고 그런 과정에서 얼마만큼 많이 희생이 있었습니까? 이런 내용에 대해서 뭔가 이게 해소되지 않는다면 어때요? 이거는 영원히 가는 문제라 봐야 됩니다. 역사 문제는. 자, 이렇게 이제 이런 과정 속에서 한일 관계가 지금은 진짜 끝도 보이지 않는 참 냉각기로 들어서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일본의 뿌리부터 알자고 이제 제가 이 강의를 준비했는데 보면요. 그러면 일본 역사 고리, 이 한, 일본의 국기 안에가 뭡니까? 보면 빨간 거, 이게 뭐죠? 태양이죠. 태양. 자, 한국과 일본의 역사 고리를 여러분들 한번 이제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 그러면 자, 대일본 지명사전에서 사서에서 자, 이제 요시토구라는 양반이 이 책을 썼는데, 여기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자, 뭐가 나옵니까? 일본이란 이 호는 원래 사만 사람들이 우리를 부르던 범칭이었다. 그게 뭐냐? 원래 한국, 이렇게 조선 사람, 이게 원래 어땠어요? 사만. 사만은 여기 뭡니까? 사만은 우리가 배운 고구려 백제 신라 밑에 쪽, 저 밑쪽에 있던 거죠. 남사만이 아니고 원래 사만은 배경이 뭡니까?
바로 단군께서 여신 삼조선의 삼한이었죠. 보면요. 그 삼한의 백성들이 섬나라를 부를 때 뭘 했느냐? 그때 일본이라는 말을 썼다 이겁니다. 그, 그, 그 호가 황국의 적당함으로 이것을 국호로 정하게 되었다 해가지고 결국은 일본이란 지명도 누가 부르던 호칭이었다? 삼한 사람들이 부르던 호칭이었다. 이렇게 자기들이 이제 사전에 남겨놨습니다. 자, 한번 소개해드리고요. 그런 이제 실제 일본의 역사가 이제 시작되는 자기 기록상 나오는 것은 여러분 아셔야 될 게 뭐죠? 니혼쇼기, 일본 서기죠 보면요. 바로 이제 덴무천황의 명으로서, 자, 언제 보면요. 자, 육백팔십 년경에 시작하여 칠백이십 년에 완성했던 이 일본의 역사. 결국 이제 일본 서기는 내용을 보시면 여기, 여기도 보시겠지만 어때요? 백제 이야기가 뭐 거의 대부분을 다 차지합니다. 백제 이야기가. 그러니까 일본의 역사를 이야기해야 되는데 왜 백제 이야기를 자기들 역사책에 써놨을까? 결국은 뭐죠? 이 지금의 일본을 형성하는 배경, 그죠? 고대 일본을 형성하는 배경 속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쳤던 나라가 뭐냐면 백제라는 것을 이제 스스로 인정하는 자체가 뭡니까? 이겁니다. 보면. 자, 이런 기록이 있는데, 자, 여기에 보시면 이제, 자, 일본 서기 내용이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백제계 사료인 뭐죠? 백제기, 백제본기, 백제 신찬 등 그 이런 자료하고 야마토 정권의 이제 기록을 가지고 방금 이제 역사에, 일본 역사의 틀을 만들어냅니다. 만들어내고 있고요. 그래서 그 유명한 이제 일본에서 쓰는 말, 구다라나이, 구다라나이, 이것이 백제 것이냐? 백제 것이면 최고고 백제 것이 아니라면 백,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 언어가 지금도 구다라나이라가 어떻습니까? 일본 사람들이 쓰고 있는 용어인데 이것이 백제를 상징하는 용어라는 거 아시죠? 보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서기하고 같이 이제 또 일본의 역사의 틀을 만들어주는 게 뭡니까? 고사기란 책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고대 신화와 전설 및 사적을 기술한 책이다. 자, 이것도 어때요? 백제의 신화가 어떻습니까? 태안만려가 자, 원명천황의 부름을 받아서 책을 저술했는데 서기 칠백십이 년 정월에 완성했다. 이렇게 나오죠 보면요. 거의 이제 시간대 비슷하게 일본 서기하고 니혼쇼기가 이제 일본 서기, 니혼쇼기, 그 다음에 고사기가 만들어집니다. 이러면서 일본이 아무 역사가 없던 일본이 어때요? 역사 틀을 이제 가지게 되는 거죠 보면요. 자, 이렇게 이제 일본 틀이 나오는데, 자, 이게 이제 말 이쪽에 이, 이 양반이 누구냐면 태안만려 보시면 아시죠 보면요. 자, 일본 황실의 백제계 신하이면서 고사기를 편찬하고 일본 서기 편찬에도 참여한 인물이 이 인물입니다. 그럼 이 양반이 백제계의 인물인데 그 일본 역사의 틀을 이제 만들 때 가장 큰 영향을 어떤 글을 많이 썼겠습니까? 백제 관련된 글을 많이 썼겠죠 보면요. 그죠? 그래서 결국 이제 그런 내용이 이제 그대로 고사기하고 일본 서기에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는 뭐냐면 그러면 이제 잘 보셔야 될 게, 그럼 백제인들이 이제 말 쉽게 말한다면 일본의 역사 틀을 잡는데, 그럼 백제인들도 원래 우리가 어떻습니까? 이 우리 강토에 살다가 어떻습니까? 백제가 망하면서 일본으로 건너간 이제 백제의 후손들이잖아요, 보면요. 그 양반들이 백제의 역사를 만들 때 당연히 누구의 정신문화라든지 역사를 가지고 쓰겠습니까?
우리 역사의 강토에 있었던 그 문화죠 보면요. 그 중에 뭐냐면 우리 역사 한국인이라면 꼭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 삼신문화, 삼과 칠의 문화 있죠. 보면 삼칠일, 아이를 낳았을 때도 뭡니까? 삼칠일 금줄을 치는 거, 뭐 기도를 하더라도 삼칠일 다 나오죠 보면요. 그래서 일, 결국은 뭐냐면 이런 틀을 가진 사람들이 일본 열도에 건너가지고 일본서기 고사기를 썼기 때문에 똑같은 논리로서 일본 역사의 틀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뭐냐면 일본에서 뭐냐면 조화삼신 신세 칠 대를 가른대요. 삼과 칠을 가릅니다. 삼. 조화삼신이 있고 신대 칠 대가 있다 해가지고 그 중에 뭐냐? 일본에서 삼신을 천어중 조존, 고황산 영존, 신황산 연존이라 해가지고 이 세 이제 역사의 인물을 뭐다? 세 분을 뭐다? 삼신이라 부른다. 물론 이 삼신은 신일까요? 역사의 인물들이죠. 보면 역사의 인물들. 그 내용도 여러분들께 이제 추적을 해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 대 앞에 보시면 신세 칠 대가 있는데, 자, 조화 삼신이 있고 신세, 신의 세계에서 칠 대가 있는데, 자, 삼신은 이제 여러분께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뭐냐? 신세 칠 대에서 일 대부터 삼 대는 국상 입종부터 해가지고 어떻습니까? 국엽추존, 풍짐순존 해가지고 이 신들은 뭐냐, 홀로 존재하는 신으로서 삼 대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 기록에서는 사 대부터 칠 대는 음양짝으로 존재하는 부부신입니다. 자, 이런, 이게 어때요? 조화삼신 신세 칠 대가 이제 일본 역사가 시작하게 이제 쉽게 역사의 출발점이 어떻습니까? 가장 후에 우리 말한다면 때, 자, 이제 초기 역사의 틀을, 원형을 이야기하는 신의 역사 속에 이야기되는 내용이 요 내용입니다. 요 내용. 자, 이러면서 이제 마지막 어떻습니까? 마지막 부부신이 등장하고, 자, 그 이자나미하고 어때요? 이자나기하고 이 신의 세계 마지막 신세 칠 대 인물 중에 어떻습니까? 자, 이제 인물이 등장하는데 누굽니까? 말 그대로 이 마지막 앞으로 다시 볼까요? 여러분들 기회 이제 뭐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천천히 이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마지막 이자나기하고 나오죠 보면 이쪽 부분. 자, 신대 신세 칠 대의 앞에 볼까요? 자, 신세 칠 대. 신세 칠 대 마지막 신인 어떻습니까? 부부신인 이 인물. 그 인물이 누구냐면 바로 이자나미하고 이자나기입니다. 자, 이, 이 신에 의해서 탄생하는 인물이 누구냐면 바로 누구죠? 지금의 일본의 국주로 이렇게 받들고 있는 아마테라스 오미카미 천조 대신이고요. 자, 그, 이 천조 대신은 하늘을 지배하는 이제 쉽게 말하면 신의, 신의 자손 신이죠, 보면요. 그 다음에 밤을 지배하는 게 누구냐면 스쿠요미라고 있습니다. 이 양, 여기에 대한 인물에 대해서 역사에서는 많은 조명을 받지 않습니다. 왜? 역사에 등장하는 인물 가장 중요한 이 이자나미하고 이자나기의 후손들 중에 가장 주목을 받는 인물은 이 두 인물이에요. 두 인물. 그죠? 천조 대신하고 동생이 어때요? 소사노존. 그죠? 소산, 바다를 지배하는 신으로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하지만 그 중간에 누가 있다? 스쿠요미가 있다. 이제 달월자를 쓰니까 밤을 지배하는, 밤을 지배하는 신이다. 어? 이제 우리가 주목받을 때 역사에는 이 두 인물이 주목받고, 특히 이제 뭐냐면 소사노전은 어디냐? 나중에 일본 역사에 보면 이즈모 추룬 지역과 연결된 인물입니다. 이것도 나중에 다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세 자녀가 등장하고요. 그러면서 때요. 자, 이, 이 인물 중에 해가지고 나중에 천조 대신의 손자, 앞에 바꾸겠습니다. 다시. 자, 천조 대신에 쭉 내려가 가지고 손자가 누구냐면 천조 대신 손자가 뭐냐, 니니기노, 니니기 노 미코토라. 이 인물 나오죠 보면요. 이 인물이 말 그대로 천조 대신으로부터 뭡니까 보면 하나의 말, 우리 동양으로 말한다면 천명, 우리 역사, 역사로 말한다면 천명을 받는 인물입니다. 자, 이 천조 대신의 손자가 의해서 이제 역사 구체적으로 전개되는 배경을 이야기하는데, 자, 여기 보시면 어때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이게 니니기, 니니기노 미코토에 관련된 내용 보겠습니다. 자, 높은 하나, 고천을, 이제 일본 역사책을 보면 고천원이 등장합니다. 이 고천원이 어딜까요? 높은 하늘이니까 저 하늘요? 아닙니다. 역사의 땅을 이야기하죠. 그죠? 그런 땅인데 보면 그 땅이 어디냐? 이제 이게 일본 학자들이 계속 찾기 위해서 한반도로 들어오는 겁니다. 높은 하늘에서 내려올 때 거울, 칼, 구슬이라는 세 가지, 세 가지 어떻습니까? 세 가지 신의 보물을 가지고 왔는데 다섯 부족의 신, 그 다음에 오부신 대동했다. 아마테라스 오미카미의 손자인 니니고노 미코토는 고천을 출발하여 자신이 내려와 도착한 곳을 이렇게 표현했다. 여기는 가라쿠니를 향하고 한국을 향하고. 자, 보십시오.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보니까 가라쿠니 한국을 향하고 있고 아침에 해가 바로 쬐는 나라, 저녁에 해가 비치는 나라이니라. 그러므로 여기는 매우 좋은 땅이 돼가지고, 자, 뭐냐면 가라쿠니 한국을 볼 수 있는 땅. 그게 뭡니까 여러분들? 일본 서기에 보면 똑같이 김수로왕의 탄생과 관련된, 김수로왕의 탄생보다 내려왔던 지역이죠. 뭐죠, 뭡니까 보면 바로 구지봉에 대한 이야기가 역사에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구지봉에 대해서. 자, 이런 이야기가 일본 서기에 등장하는데 이 인물이 누구냐면 바로 천조 대신의 손자, 손자에 대한 손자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천조 대신과 선조, 손자에 대한 기록을 본다면 어때요? 자, 여기는 가라쿠니를 향하고 한국을 향하고 있다. 이것이 이제 이 기록에서 뭘 이야기해 줍니까? 아, 천조 대신하고 손자는 어디하고 관련된 인물이다? 한국하고 관련된 인물이다. 이렇게 유추할 수 있는 그 기록이 다 남아 있고요. 또 그리고 뭐냐? 삼종실기, 다섯 부족, 오부신 전부 다 어디 관련된 겁니까? 우리나라 오부제도 있죠 보면요. 마가, 오가제도 다 연결되는 고리입니다. 결국은 뭐냐면 일본서기 고사기를 쓸 때 이런 걸 올 때요. 백제, 백제 인물들이 다 우리 걸 그대로 어떻습니까? 등장인물만 다 다르게 해가지고 그대로 일본의 역사 틀을 뼈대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그 다음에 이제 증조부가 누구냐? 증조부. 자, 어디까지 여러분들 오늘 이해를 하겠냐면 일본의 일대 천황 신무천황, 일본어로 진무덴노라고 합니다. 진무덴노. 진무덴노, 이게 이 이제 진무덴노가 누구냐면 바로 여기 보시는 인물, 어때요? 일대 천황의 천황의 첫 번째 인물입니다. 거기서부터 어때요? 아버지, 조부, 정조부를 말씀드립니다. 자, 아까 이야기했죠? 자, 아까 니, 니니기노 미코토는 누구였죠? 바로 말한다면 천무천, 진무천황의 정조부입니다. 그럼 누구죠? 이 진무천황의 정조부 이 양반은 누구예요? 다시 거꾸로 돌아가 볼까요? 미코토는, 니니기노 미코토는 뭐다? 여기 보시면 돼요. 천조 대신의 손자죠. 그죠? 자, 천조 대신의 손자가 누구냐면 바로 진무천황의 정조부입니다. 정조부. 자, 도표 보니까 여러분들 쉽게 이해되죠? 아니면 복, 자, 복잡합니다. 자, 정조부가 바로 니니기노 미코토고 조부가 누구냐면 호, 호리노 미코토. 쭉 나오죠. 그 다음에 아버지가 누구냐? 자, 히코나키 사카게 뭐 이름은 깁니다. 한자로만 여러분들 딱 보십시오. 앞에 뭐죠? 음파고 뒤에는 불합입니다. 말 그대로 진무천황의 아버지는 뭐냐면 일본어로는 대단히 길지만도 한자도 대단히 길지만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거는 뭐다? 바로 음파불합이다. 이래면 됩니다. 자, 이 음파불합은 여러분들 제가 일본은 일본사 강의할 때 한번 언급해보죠. 어디에 등장하는 인물입니까? 음파불합. 환단고기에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환단고기. 환단고기의 고조선의 단군조선의 장군으로서 어떻습니까? 인물을 등장하는 것이 음파불합이고, 자, 시, 자, 그 아들이 누구냐면 바로 일본의 일대 천황인 진무천황이다. 서기전 칠백십일 년부터 기원전, 뭐죠? 보면 기원전 오백팔십오 년. 자, 인물 기억나십니까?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일본의 역사의 첫 시작점은 여러분들 다시 정리한다면, 자, 한국의 원래 조선의 신교, 신교를 해가지고 여러분들 종교 가지고 이때까지 이상하게 바라보면 안 됩니다. 우리의 신교라는 것은 단순 어떻습니까? 저 서양에서 말하는 그런 신의 개념을 넘어서는 거예요, 보면요. 자, 신의 가르침으로서 이 정치, 세상을 다 가르친다는 뜻이 신교인데, 그게 핵심이 뭐냐면 삼과 칠의 사상이다. 삼신과 칠성 문화인데, 이 문화를 가지고 그대로 떼요. 일본의 역사 틀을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뭐다? 고사기하고 일본 서기 내용이다. 여러분들 요까지 딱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고사기 이제 신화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일본 서기는 어디서 보면 일본에서는 자기들 입장에서 때 편년체 사서인데, 원래 우리나라 기준에서는 편년체는 정사가 아니라고 하죠. 하지만 우리나라 가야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임나는 가야다 해가지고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에서 기준에서는 기년체만이 정사를 해놔놓고 일본 편년체를 지금 그대로 쓰는 나라가 우리나라 사람입니다. 그게 뭐냐? 우리나라 학자들 말 함부로 믿으면 안 됩니다. 전부 다 이율 배반적인 게 얼마나 많아요. 일본에서 일본 서기는 뭐냐? 우리 역사 기준으로는 정사가 아닌데도 어떻습니까? 가야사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그대로 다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 정사라고 본, 본, 본다고 보는 게죠, 보면요. 근데 여기서부터 가야사가 어떻습니까?
가야사가 다 깨져버리는 겁니다. 일본의 역사 임나가 돼버리는 겁니다. 보면. 자, 여기서 보면 돼요. 그 역사의 모티브, 일본 서기의 역사의 모티브를 제공해주는 신화 이야기를 다 묶은 것이 고사기인데, 고사기의 핵심을 여러분들 전한다면 어때요? 고사기에는 어떤 이야기가 들어있느냐? 김수로왕에 대한 가야사 이야기가 들어있고요. 또 그 뭐가 있냐면 원래 우리 한민족이 어떻습니까? 건국사인 배달 신시 단군조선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뭐냐? 주몽에 관련된 고구려 역사, 건국사가 이 세 가지가 짬뽕이 돼가지고 실황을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 아닙니다. 이것이 짬뽕이 돼가지고 어때요? 역사가 만들어져 있는 것이 고사기하고 일본 서기입니다. 요렇게 보셔야만 이제 일본 역사하고 우리나라 역사를 비교할 때 쉽게 이해하는데 순서대로 보시면 안 돼요. 이, 이것을 일본서기 고사기 만들 때 이걸 일 번으로 했다, 이걸 이 번으로 했다, 이걸 삼 번, 이게 아닙니다. 짬뽕이 돼가지고 어때요? 고조선은 저 뒤로 가고, 뭐 가야가 앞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연결하다 보니까 고사기, 일본서기 읽어보면 혼란이 생기는 이유가 그겁니다. 아, 우리 건데, 우리 한국 역사가 너무 비슷한데 왜 이해를 못할까? 짬뽕을 시켜놔서 그래, 짬뽕을. 짬뽕을 시켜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일단은 우리가 이해할 것이 뭐냐면, 고사기, 일본서기에는 이 세 가지 이야기가 복합되어 가지고 시공을 어떻습니까? 순서대로 놓은 것이 아니라 이것이 짬뽕이 되어 있게 역사가 기술되어 있기 때문에 혼란스럽다. 그죠? 하지만 어느 부분을 딱 읽자마자 뭐가 생각난다? 아, 이거는 우리나라의 수로왕 이야기구나, 고주몽 이야기구나, 단군조선 이야기구나. 이걸 이해를 할 수 있는 눈이 바로 열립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일부를 기억하시면서, 자, 일본 역사의 출발점, 이제 고사기하고 일본서기 이해까지 여러분들이 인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잠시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